맞나? 야, 너 심각해진다. 심각해진다.
네가 그만 탁 찍고.
아, 오늘 좀 많이 춥네요. 감독님, 근데 저희 오늘 뭐 하는 거죠? <laughs> 이쪽 근처에서 쇼핑 많이 하시거든요.
네네.
아마 여기 근처일 거예요.
어,
전화 제가 한번 해볼게요.
네, 전화 바꿨습니다.
네, 여보세요?
맞나?
아, 형, 저 지금 감독님 만나뵈가지고 어디로 가요?
저 갤러리아가.
네.
그러면 그 건너가면 그 압구정 로데 로데오 있지. 거기서 그 갈매 갈매.
갈매요? 갈매? 갈매 제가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. 갈매 여기 있네요. 아니 근데 갈매 이쪽도 너무 좋은데 굳이 갤러리아까지 와서 쇼핑을. 아, 형님, 저희 지금 감독님이랑 여기 정문에 도착했습니다.
어.
맞나? 야, 딴 사람 나 나오게 해라. 어, 심각해진다. 근데 야, 그래 안 멀지? <laughs> 감독님 아침 먹었어요?
저는 아직, 네.
아직 공복이죠? 니도 공복이가.
네.
축구하니까 멀리 이동할 순 없고 좀 뜨뜻한 거.
아까 보니까 형 매운 갈비찜 이런 거 있던데요?
매운 갈비찜 좋아해?
어, 네, 저 좋아해요.
근데 일단 내가 지금 매운 거 아예 못 먹어.
아,
매운 거 먹으면 아예 그게 텐션 자체가 심각해진다. 일단 일로 춥다, 일로 들어온다.
여기요?
예? 뭐 먹을래? 난 라면 몰라.
저도 그냥 라면 먹겠습니다.
라면? 감독님 라면?
저는 스페셜 정식 하겠습니다.
스페셜 정식. 야, 너 심각해진다. 근데 메뉴가 여기 셰프님이 한 분인데 메뉴가 <laughs> 한 오십 개, 메뉴가 오십 개.
메뉴가
니는 아기 좋아하지?
너무 좋아하죠.
아기 좋아. 다행이다. 응? 야, 밥 먹라. 어? 그치, 아기를 좋아해. 아기 좋아하지?
네, 좋아해요.
에이.
어, 왔다 갔다 한다고 수고 많았네.
와우.
야, 햇볕 좋다. 음. 그러면 일단 카메라 오늘 제, 내가 받아가고요. 이번 주 이, 삼 일 뒤에 조말론 행사장. 예.
네.
그때 그러면 그 다음 편에 오늘 하고 찍는 걸 가겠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. 그 오늘 그러니까 밥도 먹고 하니까 우리 이제 사우나 갔다 갈까? 괜찮지?
저는 좋습니다.
어, 밥도 먹고 오늘 뭐 사우나 하고 다 했잖아. 그럼.
그렇죠.
어, 그렇게 하고 뭐 하여튼 뭐 수고했습니다. 예. 고생했습니다. 화이팅! 다시 소리가 다시 소리가 이게 차가 안 붙네.
파이팅!
미스터 카멜.
Yeah. Finally I realize that I'm nothing without you. I was wrong, forgive me. 네가 없인 단어를 더 못 쓸 것만 같았던 now. 말고 떠나가라 그럭저럭 참아.
There's something I gotta say before I let you go. Listen.
네가 그와 다투고 때론 그이고 아무도 모르게 맘 아, 아, 아프고 네 작은 미소면 또 담담해지고 오지 않기를 그렇게 나 매일 밤 기도했는데 네가 입은 wedding dress, girl, 네가 입은 wedding dress.
나를 울리려고 이러려고 날 사랑했니? 너를 사랑하게 했니?
강남 스타일, 강남 스타일. 지금은 거의 기본적으로 클래식. 남자들이 기본이 되는 게 클래식. 드레익스를 즐겨 입는 편이고요. 베이스는 그 약간 펑키함이 있어요. 기회가 되면 제가 드렉스를 소개할 수 있지 않을까. 슈즈 앤 라이프 강 대표님 좀 부탁드립니다. 제이형! 제이형! 향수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본인에 맞는 향수를 본인의 이미지를 갖는 데서 굉장히 주말로는 플로리스트 분이 niche 향수라고 하거든요. Niche 향수는 Bye, have a good day. See you next time. 강남 스타일, 강남 스타일, 강남 스타일. Thank you.